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 이 포스코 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 리튬 관련주들 굉장히 관심 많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이 리튬 관련주는 이 종목만 보면 된다라고 네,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나머지 종목들은 전부 가짜다라고 네, 보셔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이 대량의 리튬을 공급할 수 있는 회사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포스코밖에 없다라는 거 알고 가셔야 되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포스코홀딩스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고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여러분들 이 가격 전략과 추가적으로 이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대형주라고 하시면 보통 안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것도 이제 종목 나름이다라는 거예요. 이 포스코홀딩스 이십사조짜리 굉장히 무거운 기업이지만 과거에 이제 십칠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대까지도 급등이 나왔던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종목이 급등하고 안 하고는 단순히 뭐 소형주냐 중형주 차이냐 이게 아니고요. 이 기업의 성장성에 달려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됩니다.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 일반 이제 테마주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이런 것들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당연히 뭐 하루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급등하는 이 테마주들도 알고 가셔야겠지만 하루 이틀 보실 게 아니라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뭐 두 배, 세 배 이상의 급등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성장성 있는 회사들도 무조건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 막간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아직 시작도 안 한 바닥에 있는 종목까지 같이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꼭 이 포스코홀딩스에 대한 정확한 가격 전략과 그리고 이차전지 네, 급등주 선물까지도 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십일월 초에 이 포스코홀딩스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 남겨주셔서 가격 전략 받아가신 분들은 네, 십팔 퍼센트가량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십일월 일일 이날 종가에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삼십만 원까지는 거의 십칠 퍼센트에서 네, 십팔 퍼센트 정도가량 수익이 나셨을 건데 제가 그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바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염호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앞으로 이 리튬 모멘텀은 지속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당시에 이렇게 받아가셔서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포스코홀딩스 여기서 마지막 아니기 때문에 이때 놓치신 분들은 오늘 꼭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발송해주시면 앞으로 포스코홀딩스 추가적으로 네, 급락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 이 차 가격 전략 당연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주식은 무조건 소형주든 중형주든 간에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사람이 무조건 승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좋아 보인다고 추격 매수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이 정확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 네, 우리 여러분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포스코홀딩스 가격 전략 꼭 알아가셔서 이번 남은 연말과 이천이십삼 년은 꼭 수익 극대화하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요. 당연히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이 종목에 대한 가격 전략도 드리지만 신규로 이제 서비스 종목까지 드리기 때문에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일수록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으셔야겠죠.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좀 빼가시고 구독, 좋아요도 없이 이탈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으셔서 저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좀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다라는 점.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뭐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해주시고 가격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포스코홀딩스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염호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런데 다른 기업들도 너나 나나 우리도 염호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보통 대부분 다 이 실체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포스코홀딩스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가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유일하게 염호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은 이 포스코홀딩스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의 리튬 사업은요, 이 광석형 그리고 가장 관심 많이 가지시는 이 염호형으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포스코만이 현재 이 수산화 리튬으로 재련할 수 있는 이 기술까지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부분 이차전지 관련주들 지금 현재 기대감만으로 올라가고 있지만 이 포스코 그룹만큼은 실질적으로 이 실체가 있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매출액 영업이익으로도 반영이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이에 따라서 리튬 부분에서 매출이 발생할 게 지금 멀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염호 부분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까지 아르헨티나 염호 인근에 지금 현재 수산화 리튬 공장을 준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리튬화하는 과정에서는 이 바로 염호 인근에서 바로 이렇게 제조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 자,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포스코홀딩스의 가치는 지금에서 멈출 것이 아니라 더욱더 네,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염호 조달부터 수산화 리튬으로 재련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공급까지 할 수 있는 기업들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포스코그룹이 우리나라에서 거의 유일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이 포스코 그룹에서 소재부터 폐배터리, 그리고 이 소재를 만들기 위해서 이 공급해야 하는 원재료 조달까지도 이 원스톱으로 전부 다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게 되면 바로 우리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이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대한 수혜를 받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바로 이 이차전지 기업들 중에서도 아이알에이에 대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 기업들을 보셔야 되는 게, 결국에 우리는 지금 이제 중국산 원재료를 쓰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체적으로 원스톱으로 의존하지 않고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면 이 아이알에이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기업에 대한 전반적인 이 valuation에 대한 매력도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포스코홀딩스는 그동안 이 실적과 성장성에 비례해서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런 특징을 아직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성장성이 지금 계속해서 돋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올라갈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라갈 거지만 결국에 내가 어디서 잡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구독 문자 보내셔서 가격 전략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현재 아르헨티나에 이만 오천 톤 규모의 설비가 추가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자, 연간에는 십만 톤 가까이에 이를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불과 삼 년밖에 안 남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년 기준 리튬 생산량 전 세계 사 위에 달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십육 년까지 십만 톤까지 늘어난다 하면 탑쓰리 안에는 무조건 들어간다라고 좀 보셔야 됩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 비단 국내뿐이 아니라 지금 전 세계 순위이기 때문에 앞으로 포스코 그룹의 글로벌 영향력은 우리가 감히 이 수치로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자, 내년부터 이 포스코에서 만든, 직접적으로 만든 이 리튬이 정식적으로 시장에 정식적으로 공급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여기서 추가적인 호재, 여러분들 전기차 생산량 지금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것은 기정사실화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결국에 리튬은 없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들어가야지만 하는 이런 핵심 소재이기 때문에 일정의 리튬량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생산량이 너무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이 리튬에 대한 소재가 지금 굉장히 부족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이에 따라서 현재 리튬 값이 계속해서 폭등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리튬 가격을 하락시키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 공급량, 리튬에 대한 공급량을 많이 풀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리튬 생산 능력이 높은 기업일수록 공급 선점에 있어서 당연히 우위를 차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게 현재 규모적으로 봤을 때 연간 십만 톤까지 늘어날 수 있는 이 포스코홀딩스, 전 세계 앞으로 탑쓰리 안에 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런 리튬 모멘텀이 중장기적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기관, 외국인들은 벌써부터 이런 것들을 당연히 알고 있겠죠. 이렇게 저가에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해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들은 당연히 여러분들보다 정보가 훨씬 빠르고요. 이 자본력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적으로 매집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 주체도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바로 이 세력들, 즉 외국인과 기관들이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들을 당연히 자금으로 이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정보를 그들과 비슷하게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이렇게 같이 탑승을 하고 빠져나오는 이런 전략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포스코홀딩스의 이 정확한 염호 보유량과 그에 따라서 이 수산화 리튬 재련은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 이 수치적으로 정확히 알고 가신다면 네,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까지 네, 전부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포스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경기 둔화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중국 역시도 지금 지디피 성장률이 계속해서 부진하죠. 지금 글로벌 증시는 결국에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강대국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겁먹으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어려운 시장이지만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또 선정을 하냐에 따라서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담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정말 시장이 좋을 때보다 오히려 안 좋을 때가 종목 선정을 하기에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뭔 소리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증시가 미친 듯이 올라가면은 어떤 종목을 사도 다 올라간단 말이에요. 물론 등락폭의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데 오히려 하락장에서는 돈이 몰리는 종목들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한쪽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등락폭이 훨씬 더 네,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가시면 충분히 하락장에서도 큰 수익 낼 수 있기 때문에 네, 반드시 네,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현재 이에 따라서 이 연기금도 엘지엔솔을 팔고 포스코홀딩을 샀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당연히 큰 손을 따라가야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이랑 같이 해서는 절대로 수익을 낼 수가 없겠죠. 연기금 역시 세력 큰 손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들이 엘지엔솔을 팔고 현재 포스코홀딩스로 자금을 옮겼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런 큰 손들도 지금 이 리튬 전지 그리고 이차 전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가장 유망하게 보는 기업이 포스코홀딩스다라는 겁니다. 물론 엘지엔솔도 굉장히 좋은 회사이지만 결국에 이 배터리 완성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는 지금 리튬 소재이기 때문에 이 리-, 게다가 이 리튬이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부족한 만큼 이거를 대량으로 공급해줄 수 있는 기업들이 앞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 지금 전망이 뻔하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남들 아는 종목을 되게 싫어하시는데 제가 조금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네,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 얘기하시면 그 종목 누가 모르냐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결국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돈을 번 사람들은 과거 이십 년 전부터 삼성전자를 매수한 사람들이 가장 큰 수익을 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이 종목 선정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좋은 종목을 어떻게 이용을 하냐에 따라서 계좌가 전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남들이 모르는 종목 샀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보는 거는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 아는 종목이어도 어디서 내가 샀고 어디서 팔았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남들이 다 아는 종목이어도 가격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포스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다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이렇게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역시도 이차전지 관련주이고요. 자, 이차전지 중에서도 이 장비를 공급을 하는 기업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대부분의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 바닥권에서 급등을 수배, 수십 배까지도 했죠. 이에 따라서 오십이 주 최고가를 갱신을 하고 지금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전혀 다른 패턴이 이어지고 있죠. 자, 바로 이제서야 전고점이 아니라 이렇게 전저점을 찍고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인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이 돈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올해 상반기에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했죠. 그리고 이제 배터리 완성차 업체들이 또 한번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소재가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제 폐배터리 관련주들 쪽으로 이제 자금이 다시 한번 또 옮겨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바로 이런 리튬 관련주 쪽으로 다시 한번 또 수급이 옮겨왔죠. 자, 그렇다면 이 리튬 관련주들도 쉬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이 돈들이 또 다 어디로 갈 것이냐? 바로 이차전지 중에서도 아직도 안 오른 게 딱 유일하게 하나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장비주다라는 건데요. 지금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돈의 흐름이 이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 돈이 몰리지 않았던 이제 시작인 장비 관련주로 옮겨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누구나 아는 종목을 어떻게 이용을 하냐도 중요하지만 아무도 모르는 종목을 또 선점을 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여러분들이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리 지금 바닥에서부터 뭐 적게는 세 배, 많게는 뭐 열 배 이상 급등한 종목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들 초창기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랐을 때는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서야 장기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하면서 관심 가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왕이면 고점보다는 당연한 얘기지만 저점에서 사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는 종목도 당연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 자, 지금 오를 대로 오른 종목들은 저가에서 잡아도 많아야 오십 퍼센트 수익이겠지만 이제서야 시작하는 종목은 최소 두 배에서 많으면 이제 다섯 배, 열 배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까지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과 자세한 가격 전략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에요. 또 놓쳐서 나중에 이렇게 급등할 때 보면 그때는 이미 늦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네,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으로 네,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